네, 안녕하세요. 이제 미래인재 합류하게 된 김효범 교수입니다. 제가 이제 화, 수, 목, 금요일은 1일1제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볼게요. 자, 먼저 공범과 신분에 관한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형법 총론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공범론이고, 그 공범론에서도 이 공범과 신분 부분이 가장 어렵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먼저 여기 보면은 통설이랑 판례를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33조의 본문과 33조의 단서가 언제 적용이 될 것인가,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을 텐데, 통설 같은 경우는 이제 진정신분범의 성립이랑 과형에 대해서 본분이 적용이 된다라고 하지요. 그 다음 판례는, 다시 단서는 이제 부진정신분범의 성립과 과형에 대해서 단서가 적용이 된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이렇게 통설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판례는 어떤 거냐면은 통설이 조금 더 깔끔해요. 판례는 약간 지저분합니다. 여긴 진정이랑 그 다음에 부진정 신분범의 성립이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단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부진정 신분범의 과형만 단서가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통설과 판례가 명백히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혹시 이제 학설 묻는 게 나온다면은 통설과 판례 좀 구분해서 이제 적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기본 설명은 이만하고 뒤에 1번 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모해 목적 위증죄가 나왔습니다. 일단 모해 목적 신분일까요? 아닐까요? 네, 아마 공부하신 대로 신분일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구성적 신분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구성적 신분, 여러분들이 아마 진정신분, 부진정신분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구성적 신분이나 가감적 신분이라는 말은 이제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구성적 신분이라는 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그 신분이 없으면 아예 범죄 자체가 구성되지 않는 거, 그걸 가지고 구성적 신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진정신분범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1번 선지 맞나요? 틀리나요? 틀렸죠? 왜? 모해 목적 같은 경우는 저게 없더라도 성립할 수가 있어요. 어떤 위증죄가 성립할 수도 있고 위증교사죄가 성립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모해 목적은 대표적인 부진정 신분입니다. 근데 지금 진정신분이라 하고 있으니까 일단 1번이 틀렸겠네요. 다음 2번. 갑과 처, 을은 공동가공 의사와 이를 기초로 한 기능적 행위 지배를 통해서 직무에 관한 뇌물을 수수했으므로 수뢰죄 공동정범이 성립한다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에서 갑이랑 을 중에 신분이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네, 갑이 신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갑이 일단 신분자고, 반대로 을은 비신분자입니다.
그럼 당연히 돈을 받아 먹었으니까 신분자인 갑이 뇌물수수죄, 수뢰죄 성립하는 거 그건 워낙 당연해요. 여기서 이제 문제되는 사람은 바로 을, 이 사람입니다. 즉 비신분자가 신분자한테 가담한 케이스니까 이때 이제 33조 본문이나 단서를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인가 그걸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수뢰죄 같은 경우는 진정신분범이에요? 부진정신분범이에요? 네, 진정신분범입니다. 자, 진정신분범에서 비신분자가 신분자한테 가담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네, 진정신분범의 같이 성립하고 공범이 같이 성립하고 그 다음에 진정신분범의 공범으로 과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수뢰죄의 공동정범이 성립한다는 거 맞습니다. 다음 이제 증인이란 신분과의 관계에서는 비신분자가 구성적 신분자의 범죄에 가담한 경우에 해당하므로 형법 33조 본문이 적용돼서 연대작용으로 증인이 아닌 갑도 증인의 신분을 취득한다. 네, 이 말 자체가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애초에 여러분들은 모해 목적이라는 그 단어에만 치중을 해가지고 아, 이게 부진정 신분범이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을 텐데 갑자기 뜬금없이 증인이란 신분과의 관계를 이렇게 주어버렸습니다. 즉 판례에서는 뭐 증인이란 신분과의 관계 이런 거 이제 많이 따지진 않는데 문제에서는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어요. 신분이라는 걸 어떻게 딱 떼서 예를 들어 가지고 증인이란 신분을 떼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모해 목적이란 신분을 떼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신분을 떼가지고 물어보냐에 따라서 그게 진정신분범인지 부진정신분범인지 이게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의가 좀 필요해요. 근데 여기에선 결국 뭘 묻는 거냐면은 증인이라는 신분을 묻고 있어요. 자, 아까 모해 목적 같은 경우는 가감적 신분이고 부진정 신분이었잖아요. 증인은요, 이건 진정신분입니다. 진정신분이고 거기다가 구성적 신분이기도 하죠. 애초에 이 신분 자체가 없으면 범죄가 구성되질 않는 거니까 이걸 가지고 구성적 신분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결국 진정신분범에서 갑이라는 비신분자가, 저 사람은 증인 아니니까 비신분자잖아요. 비신분자가 신분자한테 가담을 했으니까 아까 2번 선지처럼 33조 본문이 적용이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더 여기서 제가 곁다리로 하나만 더 나가면은 33조 본문이 적용이 된다, 33조 단서가 적용이 된다라는 말 아마 문제 풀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본문이 적용된다는 말은 뭐고 그럼 단서가 적용된다는 말은 뭐냐? 그걸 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본문이 적용된다는 건 책임의 연대화를 의미합니다. 이제 쉽게 말하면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거죠. 비신분자라 하더라도 신분자한테 그 가담을 하면은 신분자인 친구를 따라서 같이 신분범이 성립하는 거, 연대해서 성립하는 거, 그걸 책임의 연대화라고 합니다. 근데 반면에 만약에 33조 단서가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책임의 개별화가 돼요. 개별화를 뜻합니다.
자, 단서가 적용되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나요? 이따 4번 선지에도 보실 것인데, 신분범이 비신분범한테 가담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 잘라가지고 단서가 적용이 되면 이렇게 잘라가지고 신분자는 신분범대로, 비신분자는 비신분범대로 처벌되는 거, 그게 바로 33조 단서가 적용된다는 말이에요. 바로 4번 선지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갑은 모해 목적이란 신분과의 관계에서는 가감적 신분자가 비신분자의 범행에 가담한 경우에 해당하므로 단서가 적용된다라는 말이 나오죠. 자, 단서가 적용된다는 말은 아까 말씀드렸듯 책임의 개별화를 의미한다고 했었죠. 즉, 지금 신분범이 비신분범한테 가담을 했으니까 이렇게 개별적으로 잘라가지고 신분자는 신분범대로, 비신분자는 비신분범대로 이렇게 각자 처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 같은 경우는 일단 가감적 신분이죠. 이거 부진정 신분이잖아요. 네, 이 말 맞습니다. 자, 부진정 신분인데 지금 신분자의 범행에 신분자가 비신분자의 범행에 가담한 경우에 해당하니까 책임의 개별화가 적용이 돼서 단서가 적용이 돼서 갑은 모해 목적 위증 교사죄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가담된 사람은 이제 뭐 위증죄가 성립하겠죠. 비신분자니까. 네, 그래서 요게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판례가 나오면은 보통 이런 말이 많이 나옵니다. 형법 33조 단서가 형법 31조에 우선해서 적용된다. 우선하여 적용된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아마 지난 그 경찰 기출문제도 그렇고 좀 다른 시험에서도 왕왕 이거를 바꿔서 내기도 해요. 31조가 33조 단서에 우선돼서 적용된다. 이런 식으로 숫자를 바꿔가지고 막 묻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막연히 33조 단서가 더 우선 적용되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만약 외우셨다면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자, 한번 바꿔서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33조 단서가 아니고요, 31조가 만약에 우선 적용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자, 31조는 뭐예요? 이건 교사범 규정이잖아. 교사범 규정이 우선해서 적용이 된다는 거는, 즉 공범의 그 제한적 종속성 있잖아요. 공범의 제한적 공범론이 여기 적용된다는 거니까 그 공범이 정범의 신분에 종속이 된다는 걸 의미해요. 31조가 우선에 적용된다는 건 공범이 정범의 신분에 종속이 된다는 것, 그걸 의미합니다. 왜? 공범 종속성의 문제에 따라서. 그래서 만약에 요게 우선해서 적용이 될 거면은 저 갑은요, 모해 목적 위증교사죄 이게 성립 안 할 거예요. 왜? 갑은 공범일 뿐이고 가담당한 아까 을이었나요? 을 같은 경우는 정범이었으니까 공범은 정범을 따라가야 되거든요. 만약 요게 우선이 적용된다면. 그러니까 그때는 갑은 신분범이 아니라 비신분범이 성립할 거예요. 왜? 정범이 비신분자니까 정범한테 종속이 될 거거든. 근데 우리가 아는 결론은 그게 아니잖아요. 이게 아니라 33조가 단서가 우선 적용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까처럼 제가 31조가 만약 우선해서 적용이 된다 그러면은 공범이 정범의 신분에 종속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 33조 단서가 우선 적용되잖아요. 아, 그럼 아까처럼 이렇게 책임의 개별화가 이루어져 가지고 신분자는 신분범대로, 비신분자는 비신분범대로 각자 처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아는 결론에 비추하면 33조 단서가 우선 적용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국 정답은요, 아까 봤듯이 1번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 문제를 보고 나서 사실 2번, 3번은 답 선택지에서 지우고 1번, 4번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지금 보면 여기 모해 목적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모해 목적 1번에도 나오고 4번에 보면 모해 목적이라는 말이 나와요. 근데 1번에 보면은 여기 구성적 신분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4번에 보니까 가감적 신분이라는 말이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일단 1, 4번 자체가 모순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 1, 4번 중에 하나가 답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 푸는 스킬로 여러분들이 좀 정답의 가능성을 높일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첫 1일 1제 끝내겠습니다.